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팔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십이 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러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예, 지난 본문인 어제 봤죠. 예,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는 남유다의 오 대 왕, 예, 인 그 여호람의 통치를 살펴보았어요. 그러면서 신앙은 유전이 아니라 교육에 의한 전수라는 말씀을 어제 드렸죠. 예, 여호람의 아버지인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의 그 아합의 가문과 정략 결혼 정책을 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아합의 딸인 아달랴를 자기 아들 여호람의 아내로 맞이하게 하죠. 예, 그렇게 하면서 비극적인 상황이 초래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어, 열왕기하 팔 장 십팔 절에서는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는 이 평가를, 어, 받고 있습니다. 여호람은. 예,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남유다의 제육 대 왕 아하시야의 통치에 대해서 다, 다루고 있어요. 아하시야는 여호람의 아들이에요. 예, 이십 세에 왕위에 올라서 겨우 일 년을 다스렸어요. 겨우 일 년. 이는 남유다 말기에 각각 삼 개월씩 다스린 왕도 있어요. 십칠 대 왕 여호아하스와 십구 대 왕 여호야긴을 제, 제외하고는 가장 짧은 기록이에요. 예, 이렇게, 어, 아하시야가 이렇게 단명한 것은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였습니다. 예, 본서의 저자, 열왕기서 저자는 아하시야에 대해서도 어떻게 평가해요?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평가하죠. 이것은 그의 부친 여호람에 대한 평가와 같은 것이에요. 그 원인을 어, 이십칠 절에 보니까 아합의 집에 사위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차라리 최진사 댁의 어, 사위가 되는 게 날 뻔했겠지요. 예, 이로 보아 어, 여로보아, 여호, 여호람과 아하시야 이 부자는 대를 이어 아합의 가문과 결혼 동맹을 맺은 것이에요. 이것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남유다의 아하시야와 북이스라엘의 요람이 어, 연합군을 결성해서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되는 그 배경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마도 아하시야는 이 결혼 동맹으로 어, 그렇게 동맹을 하면 자신이 좀 안전을 보장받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오히려 그것이 무엇이 됐어요? 올무가 됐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합의 집을 심판하실 때 아하시야 역시 그 집안으로 분류돼요. 왜 우리가 이렇게 분류하잖아요. 여기는 어디, 여기는 어느 쪽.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합의 집안으로 분류하셔요. 그래서 결국 아합의 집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어, 사용된 그 예후에 의해서 어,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게 이제 구 장에 나오죠. 예, 그렇습니다. 역사의 교훈을 보고 배울 수 있는 자가 현명한 자예요. 다시 말하면 아하시야는 자기 아버지의 비참한 죽음을 보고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은 그 미련한 자임을 증명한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 십이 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될 때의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러라. 예, 열왕기서 저자는 아하시야에 대해서 그냥 딱 평가해요. 뭐라고요? 아합의 길로 행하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아주 단호하죠. 예, 그런데 아하시야는 그의 아버지인 여호람이 그 우상 숭배를 하잖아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비참한 최후를 맞았다는 그것을 모를 리가 없었을 텐데도 그냥 이 아하시야 역시 이런 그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그 어떤 교훈도 얻지 못한 채 그 아버지의 전철을 그대로 밟는 아주 어리석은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방법은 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어, 직접 경험, 또 하나는 간접 경험. 예, 직접 경험은 뭐 다 아시죠? 본인이 체험하는 거예요. 체험함으로써 얻는 거예요. 간접 경험은 어, 책이나 다른 뭐 요즘에는 뭐, 어, 티비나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거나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 얻는 것이 간접적인 것이죠. 그 중에서 직접 경험은 모든 사람이 똑같은 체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에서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도 간접 경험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열왕기서도 이 열왕, 그러니까 모든 왕들의 여기 나열된 왕들의 그 선한 점과 악한 점을 아주 가감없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게 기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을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 보시기에로 기준을 둬요. 예. 그러니까 열왕기서가 기록될 당시엔 당시가 바벨론 포로기잖아요. 그 포로로 끌려온 그 당시의 유대인과 또 오고 오는 세대의 신앙인들, 그래서 우리에게까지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책을 읽는 우리까지도 교훈을 주기 위함이죠. 따라서 이 성경 역사의 교훈을 우리 신자의 삶에 적용시키는 것은 성공적인 신앙으로 이끄는 가장 그 현명한 방법이에요. 말씀에서 지혜를 얻어야죠. 말씀에서 배워야죠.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성경에 선한 일뿐만 아니라 악한 일들도 이렇게 다 기록해 두셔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런 악한 일들을 보면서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말라는 경계죠. 경계. 왜 그래요? 우리 사람은 원래 죄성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선을 지속적으로 행할 실력이 없어요. 한두 번은 해요. 근데 선보다는 악이 훨씬 많다는 거죠. 또 선보다 악에 더 쉽게 유혹을 받고 흔들리며 넘어지는 거죠. 그래서 악에 대하여서 당사자는 부끄러워요. 정말 여기 성경에 보면은 아주 부끄러울 정도로 옆에 있으면 얼굴이 화끈할 거야. 근데 그 정도로 낱낱이 다 드러내시지요. 어? 그 위대한 다윗에 대해서도 아주 낱낱이 다 드러내시잖아요. 우리 요즘 말로 다 까발리잖아요. 다 까발리잖아요. 예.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악의 점진성, 악의 그 확장성, 이것이 반복되면 악이 오히려 평범한 일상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죽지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죠. 오늘 아하시야도 어, 아버지 여호람에게서 교훈을 얻지 못하고 아버지와 동일한 전철을 밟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모로부터 악의 점진성과 어? 그 확장성이 이 반복되는 것을 계속 본인도 학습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악이 평범한 일상이 됐어. 일상이 되니까 악이 악인 줄을 몰라요. 물 마시듯이 마시는 거죠. 그렇게 됨으로써 어, 아하시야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예후를 사용하셔서 북이스라엘의 그 아합 왕가를 심판하실 때 그 요람, 요람을 심판하실 때 요람과 함께 어, 아하시야도 심판을 받아 죽게 되는 것입니다. 어, 스가랴서를 잠깐 볼까요? 스가랴서, 구약 스가랴서.
스가랴서 일 장. 스가랴서 일 장 음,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음, 스가랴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셨느니라. 예. 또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예요. 신약 이번에는 고린도전서 십 장. 고린도전서 십 장입니다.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어, 신약 이백칠십사 쪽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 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성경의 인물들이 그 범한 것과 같은 그런 동일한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하여서 여호와 보시기에 합당한 자로 인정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본문은 유다왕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됐다고 기록하죠. 이것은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의 그 요람 왕과 동맹을 맺고, 맺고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우게 된 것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요람이 그 전쟁에서 부상당하니까 오늘 본문 여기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어, 요람을 방문하지요. 예, 그 까닭을 알려주는 것이에요. 이는 아하시야가 어, 자기의 아버지 여호람과 마찬가지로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의 그 사이가 됨으로써 우상숭배를 하는 이 아합 가문의 영향을 받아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신앙적으로 타락하게 된 거죠. 어, 아마 아하시야는 아합의 딸이며 그 자기 어머니 아달랴의 권고로 아합 왕가에서 어, 아내를 어, 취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잠언서 사 장 십사 절 십칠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그러니까 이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안 돼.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과 교제하도록 힘써야 돼요. 어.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얘기 있죠. 친구 따라 지옥 가요. 친구 따라 천국 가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친구 사귀어요. 천국으로 같이 데리고 갈 친구들 사귀어야 돼요. 예, 성도들이 교제의 대상을 이렇게 늘 조심하면서 삼, 어, 이렇게, 어, 찾아야 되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세상적인 즐거움 주고 세상의 넓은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 잘못했다 하더라도 에휴 그래 너 이게 아니라 사랑으로 지적해주고 또 좁아도 넓은 길이 아니라 생명으로 가는 길을 함께 걷기를 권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친구가 돼야 돼요. 더욱이 결혼은 세상의 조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조건이 되고 기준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그 가정이 참된 행복을 누리며 그 삶이 의의 열매로 풍성해질 것입니다. 잠언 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기를 미혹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이건 지옥 가는 친구예요. 그렇죠? 예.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이거 잠언 십삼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요.
성경은 아하시야뿐만이 아니에요. 그의 아버지 여호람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다고 기록했는데 이 두 사람 모두 비참한 최후를 맞았, 맞아요. 성경은 그들이 악을 행하였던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따랐던 아합의 집 길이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 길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께 저주받은 그 인생의 길이에요. 또 두 번째, 그 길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내 뜻을 우선하는 교만의 길이에요. 세 번째는 그 길은 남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어, 남의 소유를 부당하게 착복하는 불의의 길입니다. 이게 뭐예요? 나봇의 포도원. 아합이 그런 짓을 했죠. 이세벨과 같이. 그러므로 아합의 집 길이란 하나님 앞에 죄악된 길이죠. 결국 아합의 집 사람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처참하게 죽어갔고, 이제 내일 본문에서도 그렇고 보면은 아주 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아합의 피는 개가 핥았죠. 이제 다음 시간에 볼 이세벨의 살도 개들이 먹었어요. 그의 자손들은 예후에 의해서 처참하게 살육을 당하였고, 아합의 집 길로 행했던 남유다의 여호람과 또 이 아하시야도 비극적인 최후를 맞은 것처럼 아합의 집 길은 멸망의 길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도 많은 사람들이 이 아합의 집 길로 행하고 있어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죠. 그 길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께 저주받은 인생의 길이라고 말씀드렸죠. 무엇 때문에 그래요? 물질 때문에, 권력 때문에, 명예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물질의 우상, 권력의 우상, 명예의 우상을 섬기고 있다면 우리는 속히 돌아서야 합니다. 두 번째, 그 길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내 뜻을 우선하는 교만의 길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자기의 이성이 먼저야. 상식이 먼저야. 과학을 아주 성경보다 우선해요. 그리고 또 자기 기준에서 하나님을 판단해. 응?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자기가 만들어가요. 이런 지적 교만에 빠져 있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초월성까지도 거부해요. 에이, 무슨 소리. 요즘에 많이 지금 회자되는 게 그 우리 성경에는 진화론이 없지요. 예. 오직 창조와 진화냐, 이제 이 다툼인데 여기에 중간적인 입장을 취하는 그 신학자들이 나왔어요. 유신진화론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는 하셨는데 그게 점차 진화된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있어요. 이것도 뭐예요? 지적 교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의 초월성도 거부하고 세상의 많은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 길은 무엇입니까? 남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소유를 부당하게 착복하는 이 불의의 길, 아합과 같은 길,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한 것처럼 요즘에 교회가 어때요? 내 교회 이외에는 색안경을 끼고 보고 큰 교회가 오히려 작은 교회를 불편해하는 이 세상의 이기주의가 교인의 개인 이기주의와 또 교회의 집단 이기주의로 지금 이게 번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잘못된 성공신학으로 교인들이 네, 그, 아, 뭐 교회에다 많이 뭐 바치고 뭐 와서 열심히 그냥, 어? 와서 교회 와서 저기 뭐야 공부하고 교회 일하고 이러면은 뭐, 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고 이런 말에 현혹돼 갖고 교인들의 재산과 시간과 건강을 착복하는 행위들이 만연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면 오히려 등을 돌려. 그러다 보니까 큰 교회는 그나마 버티는데 작은 교회는 어떻습니까? 작아지다가 사라지는 그런 경우까지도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잠시 읽겠습니다. 마태복, 어, 마태복음이 아니고 미가서, 미가서, 구약 미가서, 미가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미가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구약 천이백구십육 쪽입니다. 제 책은 미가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읽겠습니다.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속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예, 지금 뭐라고 나와요? 오므리 왕가에 대해서 나오죠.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그 다음에 아합 집에 이걸 모두 지키고 그 전통을 따른다는 거예요.
교회의 생명은 거룩에 있습니다. 이 신자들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무엇으로 구별되겠어요? 뭐 세상보다 더 많은 뭐 물질로 뭐 구별되겠어요? 아니면 더 높은 권세로? 아니면 명예로 구별되겠습니까? 이런 것으로 하나님을 증명하려는 생각이란 아예 하지 마십시오. 오직 거룩입니다. 선한 양심입니다. 그것이 자연스럽게 겉으로 배어나와야 돼요. 그러니 하루아침에 할 수 없지요. 그래서 매일 훈련을 해야 돼요. 무슨 훈련이에요? 경건의 훈련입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이 절에 보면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라는 이 기도를 매일 해야 합니다. 왜요? 이 세상 죄악에서 어? 이 육신은 해를 당하고 망가질지라도 영혼은 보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야고보 사도는 말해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그렇습니다. 신실해야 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에서 돌아서야 됩니다. 이를 구별할 수 있으려면 자신을 경건으로 연단해야 돼요. 연단해야 돼요. 내가 경건하지 못하면 경건하지 못한 것에 현혹되게 돼 있어요. 많이 말씀 듣죠? 위조지폐 감별사가 그걸 감별하는 법은 뭐예요? 진폐를 계속 봐야 되는 거야. 진짜 화폐를. 진짜 화폐를 막 계속 보는 훈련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경건으로 연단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 음, 함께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황무하게 하며 부끄럽게 하는 이 아합의 죄악된 집 길을 떠나 하나님께로 향하려면 회개와 순종의 모습을 하나님께 보이고 또 보여드려야 돼. 그러니까 매일 경건의 훈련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가요. 우리에 대한 진정한 평가는 사후에 이루어져요. 물론 사람들에게도 평가를 받겠지만 하나님께서도 평가하십니다. 심판주이신 하나님께서 여호람이나 아하시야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였다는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했다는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말씀드렸죠? 사람은 완전할 수 없어요.
그러나 완전하도록 우리가 매일 눈물을 흘리며 애쓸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노아처럼 완전하다고 평가하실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그 짧은 평가, 이 시간이 지나면 잊혀져 버리는 그런 평가가 아니라 일 년짜리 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는 그날을 소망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께 대한 믿음에 흔들림이나 변함이 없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